안녕하세요. 이천십사 년 Worshiping Church 세미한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예비 목자 목녀 훈련 소식입니다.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죽는 날이 사명을 완수하는 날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 죽는 날이 사명을 완수하는 날일까요? 어, 죽는 날이 사명을 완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명이 다 되면 그날이 딱 주님 데려가시는 날인 사람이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십이 주 과정의 예비 목자 목녀 훈련이 매주 토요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은혜로운 강의를 통해 훈련받고 세미한 교회의 목자 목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그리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달라스 교회 협의회 주최 연합 부흥성회가 박보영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시월 삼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열립니다. 자세한 장소와 시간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 성령 집회는 연합 부흥성회 참석으로 대체됩니다. 목자 큰 모임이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모든 목자 목녀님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미한 바이블스쿨 가을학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쉽게 배우는 기독교 교리학교는 엘리베이터 맞은편 방, 중보기도학교는 이 층 이백십팔 번 방에서 한 시 삼십 분에서 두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세미한 제자학교 이공일 과정이 시월 오일 세 시부터 두란노홀에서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